주님 주신 새날 다일교회 교우 여러분께 주님의 사랑을 전합니다. 오늘은 2020년 7월 10일 금요일입니다. 우리 모두에게 힘내라고 격려해 봅니다. 스스로는 쥐어짤 힘마저도 없을 때, 극심한 고통 중에 있을 때, 그만 무기력한 심정이 되었을 때 우리는 하나님의 은총을 구합니다. 우리 힘의 원천인 하나님께 의지합니다. 오늘도 말씀 가운데 살아계시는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에 함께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지금 듣고 계신 찬양은 윤민석의 주님을 따라가는 길입니다. 찬양과 함께 오늘 주실 은혜를 기대하면서 조용히 기도드리시기 바랍니다.
권력 앞엔 당당하시고 능멸과 조롱 견디시며 핍박받는 사람들 속에 주님은 함께 하셨네. 내 주여, 내 주여, 나를 인도하셔서 당신의 뜻을 이루실 때 도구로 써 주옵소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주님의 말씀은 잠언 23장 1절에서 8절의 말씀입니다. 네가 관원과 함께 앉아 음식을 먹게 되거든 삼가 네 앞에 있는 자가 누구인지를 생각하며 네가 만일 음식을 탐하는 자이거든 네 목에 칼을 둘 것이라. 그의 맛있는 음식을 탐하지 말라. 그것은 속이는 음식이니라. 부자 되기에 애쓰지 말고 네 사사로운 지혜를 버릴지어다. 네가 어찌 허무한 것에 주목하겠느냐. 정녕히 재물은 스스로 날개를 내어 하늘을 나는 독수리처럼 날아가리라. 악한 눈이 있는 자의 음식을 먹지 말며 그의 맛있는 음식을 탐하지 말지어다. 대저 그 마음의 생각이 어떠하면 그 위인도 그러한즉 그가 네게 먹고 마시라 할지라도 그의 마음은 너와 함께 하지 아니함이라. 네가 조금 먹은 것은 토하겠고 네 아름다운 말도 헛된 데로 돌아가리라.
우리에게 주시는 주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음식을 먹는 것 하나에도 지혜가 필요함을 느낍니다. 음식도 중요하지만 그 음식을 내는 사람도 중요하고 먹는 것도 중요하지만 함께 먹는 이를 대하는 태도도 중요하다 합니다. 2절과 3절은 요즘 먹방에 온 정신을 두고 살아가는 현대인에게 주는 경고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네가 만일 음식을 탐하는 자이거든 네 목에 칼을 둘 것이니라. 그의 맛있는 음식을 탐하지 말라. 그것은 속이는 음식이니라. 섬뜩합니다. 내 목에 칼을 두라 하니 말입니다. 목에 칼을 둔 것 같이 탐욕을 다스리라는 절제에 대한 말씀입니다. 음식을 절제하는 이는 모든 것을 잘 조절할 줄 아는 능력을 가졌다 할 정도로 음식에 욕심을 내지 않고 절제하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은 아닐 것 같습니다. 허나 오늘 말씀을 잘 읽어보면 식탐뿐 아니라 돈과 명예 등 사사로운 욕심에 대한 권면입니다. 해녀 엄마가 해녀 딸에게 말합니다. 얘야, 너무 욕심내지 말고 네 숨만큼만 있다 나오너라. 춘천 호수 곁에 있는 어느 카페 앞에 붙어있던 글입니다. 우리 카페는 해 떨어지면 쉽니다. 비 오는 날 솜씨 좋은 미장 아저씨의 말입니다. 오늘은 하늘이 쉬었다 하라네요. 지혜는 사사로운 욕심을 채우는 요령이 아니라 하늘 뜻을 펼쳐가는 길에서 얻어진 진리입니다. 그 지혜로 하늘 백성답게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자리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며 살고 싶습니다. 주님, 주님 안에서 지혜롭게 살게 하옵소서. 이 기도로 오늘 하루를 시작합니다. 오늘 하루 이 말씀을 따라 실천하기를 원합니다. 나의 삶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자리에 있는지 살펴보십시오. 나의 욕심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과 꿈을 마음에 두고 살아가길 원합니다. 먹방, 맛집 찾기보다 더 나은 삶을 찾아가는 지혜로 오늘을 지내십시오. 말씀을 생각하면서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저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기억하겠습니다. 주님의 말씀이 내 안에 계시며 나를 새롭게 해주셔서 오늘도 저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루를 주님의 백성으로 시작하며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은총과 말씀의 지혜로 복된 하루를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아멘.